손흥민, 케인, 클루셉스키 함께 BBC 선정 베스트 11 선정. 토트넘 홋스퍼 손흥민, 해리 케인, 데얀 쿨루셉스키가 영국 공영방송 BBC가 선정한 프리미어리그 2주의 팀에 선정됐다. BBC는 21일 지난 주말 열린 EPL 경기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친 선수들로 베스트 11을 발표했다. 토트넘 선수들이 무려 3명이나 포함됐다. 토트넘은 지난 20일 선두 맨체스터 시티와의 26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극적인 3-2 승리를 거뒀다. 손흥민은 3골 가운데 2골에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승리를 책임졌다. 또한 케인과 함께 EPL 36번째 골을 합작하며 역대 최다인 디디에 드록바 프랭크 램파드의 합작 기록과 타이를 이뤘다. 케인은 후반 14분과 추가 시간에 골을 터뜨리며 멀티골로 활약했고 쿨루셉스키는 전반 4분 손흥민의 어시스트를 받아 토트넘 이적 후 첫 골을 기록했다. BBC는 손흥민은 맨시티전에서 훌륭한 어시스트로 해리 케인과 데얀 클루셉스키의 득점을 도왔다. 교과서 같은 축구였다. 토트넘 전체 경기력을 끌어올리며 분위기를 가져왔다라고 언급했다. 이날 손흥민, 케인과 함께 모하메드 살라가 공격진에 이름을 올렸다. 중원은 쿨루셉스키와 함께 부카요 사카, 에밀 스미스 로우, 브루누 페르난데스가 포진했다. 수비진은 크레이그 도슨, 해리 맥과이어, 안토니오 뤼디거가 선정됐고 골키퍼는 알리송 베커가 차지했다.